어머니의 손맛 그대로 정성을 다해 맛있는 김치를 만들어내는 기업, 선화식품을 소개합니다. 선화식품은 엄격하게 고른 재료로 온 가족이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건강한 김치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유통 경로 확보로 누구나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한 김치 전문 제조, 유통, 판매업체입니다. 선화식품은 원료 선택부터 제조 공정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고 있는데요. 철저한 위생관리를 기본으로 위생적인 HACCP 시스템에서 제조하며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김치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원재료와 부재료 모두 100% 국내산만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김치의 맛은 원재료에서 시작된다는 생각으로 재료부터 깐깐하게 골라 산지에서 직매입하고 김치의 주원료인 배추의 품질 유지를 위해 품종 검증 시스템으로 좋은 품질의 원재료만을 선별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재료에 선화식품만의 기술력, 그리고 안전성을 더한 건강한 먹거리만을 제공하고자 하는 선화식품 주식회사는 김치의 맛에도 차별화된 노하우를 담았는데요. 단맛을 내기 위해 설탕 대신 과당을 사용하고 다시마 육수로 깊은 맛을 더했으며 서해안 젓갈을 사용하여 감칠맛을 더했습니다. 맛있게 만든 선화식품의 김치, 그 종류도 다양한데요. 여름엔 고랭지 배추로, 겨울엔 해남 월동 배추를 사용하여 만든 아삭한 씹는 맛이 일품인 포기김치부터 돌산갓을 사용하여 쌉싸름한 맛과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갓김치, 엄선한 총각무와 깔끔한 서해안 젓갈이 어우러져 감칠맛 도는 총각김치, 그리고 아삭한 배추와 깔끔하고 톡 쏘는 맛이 시원함을 더하는 백김치까지. 이외에도 열무김치, 깍두기 등 다양한 종류의 김치를 맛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돌산 갓김치, 묵은지, 친환경 김치 등의 특수김치를 개발하여 선화식품만의 차별화된 김치를 만드는 데 더욱 노력하고 있습니다. 30년이 넘는 오랜 전통의 노하우로 깐깐하게 완성한 건강한 김치. 선화식품이 만든 다양한 종류의 신선한 김치를 만나보세요.